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스트소프트입니다. 자, 우리가 에이아이 관련 에이아이 챗 지피티 이렇게 좀 알고 있습니다. 자, 최근에 좀 주가가 좀 많이 올랐었는데, 자, 십일월 말쯤이었죠. 그 다음 십이월에, 십이월에 이제 검색 엔진 하나 나오, 나옵니다. 여기 에이아이 검색 엔진 서비스 십이월 출시 소식에 상한가 근접했다라는 요 내용들 좀 있었어요. 자, 그런데 이런 것들 좀 보, 보다가 지금 주가가 최고점을 찍고 나서 바로 내려왔습니다. 오늘 플러스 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, 이러한 타이밍에서 지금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어요. 여러분들 절대 모르실 겁니다. 이게 지금 제가 좀 단독이라는 좀 표현을 쓸게요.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할 거예요. 육만 원대까지는 미친 듯이 상승을 할 겁니다. 개별적인 이슈예요. 요거 제가 좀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거예요. 정보라는 게 참 먼저 이게 힘이 좀 대단한 것 같아요. 이게 어떤 거냐면, 이게 지금 아직 기관한테는 전달이 안 됐어요. 기관한테는. 기관한테 전달이 되면 얘는 상한가를 갈 건데 그냥 닫아버릴 겁니다. 근데 점상한가를 갈 확률도 상당히 높아요. 그만큼 이거를 지금 미리 아느냐 모르냐 차이가 상당히 크다라는 거겠죠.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지금 바로 한번 받아보세요. 자, 받아보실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이소예요. 이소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그냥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근차근히 차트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, 일단은 먼저 정보 한번 받아보시길 바랄게요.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. 뭐냐면 지금 이게 호재로 뉴스가 딱 특징주 달고 뉴스가 나왔을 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러실 거예요. 뭐야? 이게 호재인지도 분간을 못 하실 거예요. 근데 아마도 사만 원대에서 오만 원대 돌파하는 순간부터 따라 붙으실 겁니다. 백방이에요. 백이면 백입니다. 왜냐면 우리가 지금 에이아이 관련해서 챗 지피티 이렇게 좀 알고 계시죠. 사실 이스트소프트 하면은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알고 있는 거 많아요. 그쵸? 알약이죠. 그쵸? 알약, 알툴즈 이런 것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런 것들 요거 간단하게 좀 아실 거고, 그리고 뭐 그 추가적으로 이슈도 상당히 많습니다. 자, 근데 어떤 거냐면 보세요. 월봉으로 봤습니다. 자, 어떻게 올랐죠? 이스, 이스트소프트가 일월 달에 한 달에 무려 이게 만 오천 원대일 거예요. 아마도. 아니, 그 정도 되겠죠? 만 오천 원대. 만 오천 원대에서 오만 원대까지 한 달 만에 몇 배가 올랐습니까? 힘이 이 정도로 강한 애예요. 그죠? 이게 어떤 거냐면 이 정보가 기관한테 흘러들어가는 순간 풀매수를 때려서 개인들이 아예 못 사게 막아놔요.
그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아리까리한 뉴스를 띄워놓고, 근데 그래서 호재인지 구분이 구분을 못한다라는 거예요. 우리가 아리까리한 뉴스를 띄워놓고 나중에 최고점에서 이게 모두 다 알 수 있는 그런 호재 내용으로 바꿔버려요, 내용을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아는 거랑 모르는 거랑 차이가 상당히 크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그냥 알고만 계시라고 공유를 드리는 거고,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지금 뭐 주가 좀 빠지고 이랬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정보를 나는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이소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. 정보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그냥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이천이십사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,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. 올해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. 자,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대박 종목이었죠. 에코프로, 그리고 코스모신소재, 천보, 자, 이렇게 세 종목 한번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에코프로는 삼천 퍼센트가 올랐어요. 오만 원 하던 주식이 무려 백오십만 원까지 올라가면서 서른 배가 상승을 했고요. 그리고 코스모신소재 사만 원 하는 주식이 이십사만 원까지 다섯 배가 상승을 했습니다. 자, 천보 삼만 오천 원 하던 주식이 삼십육만 원까지 상승하면서 열 배가 상승했어요. 자, 이것도 다 단기적으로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한 거죠. 자, 전부 다 이렇게 보시면 이차전지 관련주라는 거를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제가 소개해드릴 종목도 바로 이차전지 관련주예요. 자, 그리고 다음 종목 보시면 최근에 엔켐입니다. 자, 엔켐도 단기적으로 엄청난 상승을 했죠. 무려 일곱 배가 상승을 했습니다. 자, 오만 원 하던 주식이 삼십오만 원까지 엄청난 기염을 토해내고 있어요. 자, 저는 이십 년간 주식 경험 및 여의도에서 근무한 경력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딱 두 종목을 선별했어요. 이차전지 아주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죠. 자, 그래서 그 종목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. 자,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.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. 이 안에서만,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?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.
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재무제표 문제 없죠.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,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, 올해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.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. 그 이상 갈 수 있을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합니다. 자, 여러분 지금입니다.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. 자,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열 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와 함께 가실 분들, 지금 손실 중이신 분들, 아니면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받아보셔야 합니다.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 이상 갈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제 번호입니다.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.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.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겠습니다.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